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오늘 2021년 11월 10일 수요일 아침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사사기 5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헤렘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습니다. 한국말로 진멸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단어인데 이 말의 의미 가운데는 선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싸울 때 진멸의 승리를 거둔다는 것은 흔한 그런 승리가 아니죠. 누군가가 선물로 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상 진멸하도록 진멸의 승리를 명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숱한 전쟁에서 승리할 때에 진멸로서의 승리를 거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왕 야빈과 싸워 이긴 이스라엘의 이 전쟁의 승리를 가리켜서 성경은 진멸의 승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가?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 본문을 통해서 그 힌트를 찾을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시면 백성들이 헌신했고 영솔자들이 영솔했고 그렇게 하나됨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전쟁에 임하고 승리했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드보라의 그 찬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붙들고 함께 연합함으로 하나됨으로 전쟁에 임할 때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진멸의 승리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서로 형제 자매임을 인식하는 가운데 하나됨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종종 깨닫게 되는 거죠. 시편 기자는 133편을 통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노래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됨은, 연합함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됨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땀 흘리고 수고하는 것은 가장 고귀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됨을 위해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고 어떤 것을 희생해야 하는지를 기억하면서 생각하면서 그렇게 형제와 하나됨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서 그걸 통해서 하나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